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천은 아 우리 팩깡입니다. 오늘 한번 팩깡 해볼 건데 여러분들, 아니 자고 일어나서 눈 떠보니까 만 구천 에프브이가 생겼어요. 아니 공짜로. 아니 소다님 그럼 대체 에프브이를 어디서 공짜로 얻으셨나요? 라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넥슨의 호구입니다. 저는 넥슨의 호구라 프라임이에요. 그래서 넥슨 플레이 포인트가 매달 십 일날 들어와요. 내가 쓴 만큼, 내가 현질한 만큼 payback 개념으로 조금 들어오는 거라서, 예, 그걸로 해서 만 구천 에프브이가 생겼고요. 이거 있잖아, 넥슨 프라임 뭐 서비스 혜택 확인하기 이거 받을 바에 여러분들 그냥 현질하지 마세요. 아, 개인적으로 그걸 조금 더 추천하니까 여러분들 안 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만 구천 에프브이가 있는데 요거 가지고 뭐 하냐나? 이거 가지고 뭐 할까? 팩깡을 조금 해볼까 했거든요. 근데 렉은 왜 이렇게 심한 거야? 여기 보니까 이거 막 이거 있던데, 토티패스 이천오백 에프브이 주고 사면은 십삼까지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이거 포인트가 없어서 못 사네. 와, 씨, 나 이거 참여 안 해가지고 못 얻네. 야, 근데 렉이 너무 심하다. 엘디 플레이어 잠깐만 재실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렉 개오짐. 미친 수준 아니야? 왜 이래? 야, 무슨 싸지방에서 하냐고. 야, 옛날에 여러분들 그거 알지? 찜질방 가서 컴퓨터 키면 약간 요런 느낌. 핸드폰으로 조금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야, 만 구천 에프브이로 그럼 어떤 거 깔까? 이게 그나마 그래도 제일 낫었나? 이거 한 번만 까볼게요. 이월 선수팩, 독일 스트라이커 데니즈 은다부 백억? 아, 이런 데서 나도 콤파니 오진 아니면 뭐 막 그런 앙리 그런 거 좀 나와봐라. I am ground 이탈리아. 설마 칸나바로. 아, 어? 바조인가? 아닌데 바조? 아, 마르키시오. 어? 뭐야, 마르키시오 팩이야? 아니 여러분들 이건 마르키시오 팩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이게 좀 별로인 것 같기도. 이거 깔까? 이게 날라나? 레트로! 이탈리아 팩이냐 다들. 오야, 오늘 왜 이탈리아만 나와? 디나탈레 백십오억. 한 번 더 가면 이건 그냥 레트로만 나오네. 네덜란드 크루이프는 아니고, 아, 카위트 백이십삼억에다가 콜러까지 나와서 나쁘진 않은데, 아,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어떠냐? 아이콘? 스페인 스페인 씨엠 찹인가? 백이십구짜리 황희찬에다가, 야, 이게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코벨. 근데 코벨 너무 싸. 팔십일억. 야, 근데 어? 야, 이게 조금 가성비 같은 것 같기도 해. 이거? 이거 일단 이천 에프브이니까 한번 가보고. 열려라! 참깨! 오케이, 백이십칠짜리 세 개에다가 개쓰레기고요. 이거나 가자. 이게 제일 낫다. 야, 열리지도 않는 거 너무해. 자, 천 에프브이 정도 남았습니다. 이걸로 이제 뭐하냐. 야, 그냥 천 에프브이 정도 좀 남겨주자. 어? 야, 뭐 저거 써봤자 뭐 얻을 건데. 얻을 수 있는 거 없잖아, 천 에프브이 가지고. 어, 냅두자 그냥 천 에프브이는 여러분들. 자, 그 다음 팩깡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야, 근데 팩깡 왜 이렇게 맛없냐. 야, 진짜 너무 맛없는데? 아니, 맛이 너무 없어 팩깡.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 계정은 여러분들 이만 천 에프브이에요. 이만 천 에프브이 가지고 한번 가보자고. 어, 얘들아, 어, 잠시만. 나 왜 이걸 안 했지? 이거 오천 에프브이 할인되는 거 있잖아. 이걸 왜 안 샀지? 이거까지도 좀 사보자. 어때 여러분들? 야, 그래도 삼천 에프브이 공짜잖아. 칠천 에프브이로. 이거 사서 올가게 한번 가보자. 어, 나 이거 왜 안 샀지 내 계정? 스페인 스트라이커 라울? 삼파. 야, 근데 렉 너무 심해. 오, 레시 진짜 맛없다. 원래 육백억 나오는 거잖아 이거는. 그럼 삼백억, 삼백억이 안 되잖아. 어쩜 저건 저렇게 맛이 없냐? 대체 나, 나는 그럼 이 영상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 딱 세 번 깔 수 있거든 이거. 빠세. 아, 진짜 기대 일도 안 돼. 아, 어쩜 그래 맨날? 아니 진짜 야, 너무 기대가 안 되잖아. 앙리 이런 거 하면 떠라. 이탈리아? 아, 조지. 아, 조졌네 씨. 자, 조지 일 카 백이십팔억. 여기서 요케레스 뽑으면 되는 거잖아. 요케. 오케이. 제그로바까지 깔끔하게 뽑아버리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고요. 다음 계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렉이 너무 심해요. 가면 갈수록 너무 심해져서 큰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나올 게 그거지? 에스에스에스 그거지? 언제 나올라나? 나 그거 좋아하는데.
제이와이피 네이션 파란색 하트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오늘 제 생일이라 삼 일 전에 친.
야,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우리 제이와이피님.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진짜 나한테 또 이렇게, 아니 친구들한테 기카 십만 받아서 피모 인생 처음. 아니 제이와이피님 나이가 좀 어린 친구 아닌가? 아이고, 나한테 만원 쏘지 말고 친구들이랑 만원 가지고 맛있는 거 사먹지. 아유, 고맙습니다. 우리 제이와이피 생일 축하해요. 너무 생일 축하하고 항상 건강하고, 어, 에프씨 모바일 진짜 대박 났습니다. 아, 스물두 살이야. 에이, 반갑습니다. 저랑 picture 했나요? 어, 찍었어 사진? 아, 스물두 살이야. 아, 고마워요. 제이와이피님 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이렇게 놀러와줘서 고맙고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고 항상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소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이천억 이상 먹어주면 소다 미남. 백 배 이상을 먹으라는 거잖아. 한번 가볼게. 백 배 이상을 먹어라. 야, 쿠폰 없어. 쿠폰 없어. 야, 쿠폰 없이 이게 될라나? 그러면 내가 일단 이걸로 한번 가볼게. 그러면은 여기서 앙리 뭐 지놀라 이런 거 나오면 되는 거잖아. 가보자. 계산기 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렉 너무 심해 진짜. 적당히가 없냐 여기는. 아, 아이엠? 뭐 엘엠인데? 이영표다! 야, 이영표 비싸! 백칠십억이야. 비싸. 레트로. 브라질? 브라질 알더블유? 아, 자지. 야, 지쿠 일진 뭐야? 야, 좀 잘 나오네? 브라질 팩인데 이번엔? 이백오십삼억까지? 좋아요? 앙리! 아, 스코틀랜드 씨. 씨엠 나폴리 맥토미니. 오, 병지영까지? 야, 지금까지 팔백칠십칠억 먹었다. 이천억 이상 먹을 것 같은데 잘하면. 프랑스, 포르투갈? 아, 네베스. 이러면 천육십칠억이고. 요케레스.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씨, 폴리식이야? 폴리식 줄 거면 열어주지 마. 오! 백삼십억짜리 몇 개 나온 거야? 야, 근데 개신기한 게 어떻게 오르솔리니가 세 개가 나오고 블라호비치 폴리식이 나오냐? 오르솔리니 세 개 나왔어요. 잉글 좋아. 센터백?
와우, 스톤스 비싸잖아요. 와우, 나이스. 아, 좋아요. 백칠십오억까지 해버리면 지금까지 천칠백억. 야, 충분히 먹겠다. 빠세. 좋아. 자, 지금 백팔십억 먹었고. 어? 야, 근데 선수 나와줘. 지금 여러분들 이천억 넘었어요. 일단 지금까진 사백 에프브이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팔만한 거. 어? 누구냐? 아, 아예우. 야, 근데 팔려? 아예우, 아이, 아이유? 아예우, 아이유 팔려요? 야, 이천백이십이억 먹었습니다. 나이스. 우리 개주님께서 먹어달라는 대로 먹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이천억 이상 먹어주면 소다 미남이라고 했는데 전 오늘부터 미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아, 근데 본게 잠깐만 들어가 볼까? 하, 뭔가 좀 아쉬워. 뭐 할 게 없네. 이 깔끔하게 진화 한번 눌러봐? 네가 붙는다면 나는 너에게 잘해줄 의사가 있단다. 빠세. Holy shit! 아, 야, 잠깐만. 야, 우리 기현이 형 이거 칠진 붙냐? 너 만약에 여기서 붙잖아? 내가 팔진 도전 한번 간다. 설기현의 복귀 각? 고. 오케이, 퍼킹입니다. 네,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여러분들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